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구체 관절 인형 아니면 베이비, 제가 오늘은 그거 뭐냐, 팔찌나 반지 만드는 거, 그거 주문이라 해야 되나? <laughs> 너무 이상한가? 아무튼 주문을 받을 거예요. 일단 받는 아이들은 그 팔찌랑 반지 사이즈는 베랭구어, 그리고 베이비돌, 구체관절 인형, 그리고 바비 인형 이런 거 등등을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저희 아이한테, 베이비돌한테 팔찌를 만들어줬는데 지금 빼고 있어가지고 끊어질 것 같아. 아니네. 네, 이렇게 만들어줬는데요. 저는 일단 이런 걸로 만들어줬어요. 저희 아이한테 되게 잘 맞아가지고 지금 아이가 여기 있는데 베이비돌. 메이크업도 받고 싶은데 주문을 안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메이크업을 이렇게 해요. 제가 보기에는 이쁘긴 한데 여러분이 보기에는 안 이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만들고요. 저런 재료로는 안 만듭니다. 먼저 여기 재료가 있는데 네, 이 쪽집게로 한 땀 한 땀 만들 거고요. 네, 먼저 이건데요. 먼저 이거 실, 낚싯줄이죠. 팔찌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이거는 그 팔찌 만들 때 들어가는 거, 이것도 이렇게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많이 사용해가지고 두 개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얇게 만들어, 이 반지 만들 때 그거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생겼어요. 초점을 맞춰드릴게요. 이제 잘 안 보이네요. 네, 어디 갔니? 어머, 여기 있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보시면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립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립니다. 일단 만드는 거 해가지고 1,000원? 1,000원 아니면 1,500원? 고컬은 1,500원, 별로 잘 안 된 거는 500원, 그리고 조금 많이 잘 된 거는 1,000원으로 하도록 하겠고요. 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재료로 사시려면 한 2,000원 정도로 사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신다고 하면 저는 여기 걸 덜어가지고 드릴 거예요. 네, 드릴 거고요. 저는 두 가지 말할게요. 이거 일단 반지랑 팔찌, 베랭구어, 베이비돌, 바비, 구체관절 인형 그런 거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 메이크업도 받습니다. 메이크업도 받도록 할게요. 어머, 다리가. 근데요, 제가 베이비돌은 옷을 안 시켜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 아이인데 여기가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때 연필 들고 있다가, 이 연필 들고 있다가 아까 전에 슉 긁어버렸는데, 그리고 이건 사인펜 묻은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안 하는데 제가 이거 전부 다 갖고 놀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요. 보시면 일단은 입술부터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네. 입술은 이렇게 제가 빨간색? 레드 색깔로 했는데, 그리고 따로따로 보여드릴 거예요. 눈썹은 이런 걸로 해줬어요. 아이한테. 되게 이쁘죠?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이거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긁혔나봐요. 메이크업이 까지고 여기는 아예 까진 것 같아요. 전부 다. 전부 다 그게 유광 바니쉬인가? 뭐지? 그 탑코트인가? 아무튼 위에 덧칠을 해줬는데 그게 다 까져가지고 지금 여기만 나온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만 반짝거리는 건데, 주문하시면 이제 메이크업 그거 하시면 제가 해드리고요. 아이 그 베이비돌이나 구찬돌 인형 까져 있으면 이 밴드도 덤으로 드립니다. 이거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신청하시면 이제 인스랑 떡메 그런 것도 덤으로 드립니다. 이 아이 파는 거 아니에요. 네. 아이 그 메이크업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밑에, 어머나, 밑에 속눈썹도 있어요. 밑에 속눈썹 붙여드려요. 저는 따로 속눈썹 붙이면 이제 500원 추가할 거고요. 저 메이크업 다 포함해서 한 고컬 됐을 때는 10,000원? 아, 고컬은 완전 이쁘게 저거는 별로 잘 안 된 거거든요. 완전 예쁘게 됐을 때는 15,000원으로 하고, 이제 저것보다 조금 예쁘게 됐을 때는 10,000원으로 하고, 저 정도 됐을 때면 5,000원으로 판매란다. 하도록 할 거고요.
많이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시려면 만약 베렌구어 사이즈 하시려면 이거 베렌구어하고 짝대기 긋고 이제 팔찌 아니면 반지 하실 거 둘 중에 해주시면 좋겠고요. 구체관절 인형도 똑같이 해주시고 베이비돌도 마찬가지고요. 저 판매란다. 저거 메쿠 그거 화장 하는 거 오너 봤고요. 저거는 이제 구체관절 인형이라 하면 구체관절 인형하고 짝대기하고 메이크업 청순하게 아니면 순정하게 아니면 예쁘게 아니면 섹시하게 이런 거 전부 다 받습니다. 저는 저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막 했어요. 저거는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이빠이.